자, 이번 문제도 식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인데 여기서 지금 x를 보니까 아이고 지저분하게 주어져 있네요. 지금 세제곱근이 주어졌어. 그럼 여기에서는 우선 세제곱근이 뭔지를 아셔야 되겠네요. 자, 세제곱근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세제곱근 8이 있어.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3번 곱해서 8이 되게 하는 수는 뭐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3번 곱해서 8 되는 건 뭐가 있어? 그렇지, 2가 있죠? 요 값이 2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세제곱근 마이너스 8은 3번 곱해서 마이너스 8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를 3번 곱하면 마이너스 8이 되죠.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조금 더 알아두는 게 뭐냐면 여기에선 굳이 뭐 몰라도 되는데 조금 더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요 값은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냐면 요 마이너스가 요 밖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의 세제곱근 8이 돼서 이 세제곱근, 홀수제곱근일 때는요, 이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루트 앞에 있는 마이너스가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 이거 성질이야. 잘 알고 계셔야 돼. 자, 그러면 정말 맞는지 봤더니 얘가 지금 2였잖아요. 맞지? 앞에서 2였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니까 어차피 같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얘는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되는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표현 가능합니다. 루트 안이 항상 양이 돼야 되는 건 아니야. 홀수 제곱근일 때는. 짝수 제곱근일 때는 우리가 짝수번 곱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겠죠. 맞지? 그런 경우는 없더라. 그러니까 짝수 제곱근일 때는 루트 안이 항상 양이 돼야 되는 거고요. 홀수 제곱근이면 루트 안이 양이어도 되고 음이어도 된다. 그거 조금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제곱근의 개념을 알아봤어. 자, 그러면 이제 식의 값을 계산을 해볼 건데 얘가 벌써 세제곱을 지금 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얘를 세제곱을 하게 되면 솔직히 계산이 조금 많이 지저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그냥 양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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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차피 세제곱은 해야 되겠구나. 해야 되네요. 그러면 x는 세제곱근 10 더하기 루트 108 더하기 3에 10 빼기 루트 108 이렇게 놓을게요. 얘가 이제 밖으로 나오긴 하는데 그냥 우선 이렇게 놓을게요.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지. 양변을 같이 세제곱을 할 거야. 원래가 같으니까 세제곱해도 같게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면 x세제곱은 요거 세제곱이니까 결국 얘하고 이제 루트가 없어지겠지. 맞지? 이거의 세제곱이니까 요 값이 나온다는 얘기, 요 값.
그러면 10 더하기 루트 108이 되겠고요. 자, 얘를 세제곱하면 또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10 빼기 루트 108이 되겠더라. 얘를 뭐 어떤 공식 써야 된다는 거야? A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b 세제곱에 더하기 3ab에 a 더하기 b 이렇게 계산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방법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세제곱 세제곱 하니까 얘네들이 다 밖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3의 앞에 거 하고 뒤에 거 3ab 곱해주고요. A 더하기 b 4제곱근 10 더하기 루트 108 세제곱근 10 빼기 루트 108 이렇게 계산이 되겠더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요거 요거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x세제곱은 20에 여기서 보니까 세제곱근 세제곱근이니까 얘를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3배에 루트 안에서 지금 세제곱근인데 10 더하기 루트 108 10 빼기 루트 108 이렇게 되는 거네요. 같이 쓸 수 있더라. 그러면 얘하고 얘가 이렇게 곱해지는 거겠죠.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은 얘를 봤더니, 얘를 더 간단히 하려고 봤더니 얘가 x랑 어때? 지금 똑같이 생겼죠. x랑. 이게 x란 말이지. x. 그래서 얘를 그냥 x로 얘는 치환을 할 거예요. 그렇다면 뭐 요 x 이렇게 정리가 되겠더라. 그래서 봤더니 얘가 지금 합차잖아요. 합차니까 얘가 100 빼기 8이 되는 거죠. 108이 되는 거죠. 108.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마이너스 8이 되는 거야. 그러면 x세제곱은 20 더하기 세제곱근 3의 세제곱근 마이너스 8의 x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게 아까 얼마라 그랬어? 그렇지. 마이너스 2라 그랬죠. 세 번 곱해서 마이너스 8 되는 거 마이너스 2지. 그럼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 20 빼기 6x라서 x세제곱 더하기 6x는 뭐랑 같더라? 그렇지. 20과 같더라. 그래서 약간 풀이 방법이 독특하죠. 자, 이런 경우들은 솔직히 조금 암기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 독특하잖아. 세제곱이고. 맞지? 세제곱근 나왔고. 그러면 아, 양변 세제곱해서 계산해주면 되는데 또 일부를 원래수와 같이, 일부가 원래수와 같이 표현되기 때문에 이렇게 x로 치환해서 정리를 한다라는 거 암기를 조금 해주면 좋겠더라.